네, 카카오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카카오가 여러분들 오늘 좀 방어를 좀 한 것 같습니다. 보시면, 자, 오늘 기술적인 분석만 좀 해드릴게요. 자, 왜냐면 지금 주가가 시장이 살짝 하락하고 있는 장이기 때문에 어떤 쪽으로 지금 주가 방향을 잡아야 될지 그 부분만 좀 기술적으로 주가 반동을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슈가 있을 땐 이슈 제가 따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지금 자리에서 보면 주가가 하락하는 구간이죠. 하락하는 구간에서 오랜 기간 횡보할 때 여기 앞에 보면 매물대 요 박스가 있죠. 이 매물대를 뭐예요? 지금 매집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보이시나요? 큰 박스로 이렇게 보면 오랜 기간 주가를 보세요. 자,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횡보가 있었잖아요. 이 횡보해주는 구간에서 이 박스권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박스를 만들면서 이 자리에서 뭐예요? 매집을 해주는 거예요. 앞전에 있는 매물대를 매집. 그럼 얘가 매집해주고 주가 반등하면 요 고점을 무시하고 전고 라인까지 갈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거든요. 보시면 파동의 크기가 그렇습니다. 박스의 크기를 봤을 때 십만 원을 넘겨줄 거다라는 관점으로 보고 있고요. 제가 다른 분들은 인정 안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볼 때 카카오는 뭘로 본다? 제가 볼 때 내년 이십육 년도 스테이블 코인 관련으로 대장주로 쭉 가거나 네이버도 대장주가 되겠죠. 관련해서 스테이블 코인과 그다음에 에이아이 관련해 가지고 제가 볼 때 카카오는 네, 두 종목 정부 지원을 받으면서 아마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또 내년 가서 생각해보면 제가 했던 말이 또 맞으면 기분 좋을 것 같네요. 자, 지금 자리에서는 제가 왜 주가 방어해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냐면 우리 수급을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자, 수급을 보시는 건 공칠구육이라는 차트를 보시면 되고요. 자, 금액으로 체크해놓고 볼게요. 단위는 백만 원 단위입니다. 보시면 자, 최근 한 달 동안 누가 매수를 했냐 보니까 기관은 팔았네요. 기관은 팔았고 누가 매수했어요? 개인과 외국인이 매수를 했어요. 그러면 오늘 보니까 기관들이 계속해서 얘네 한 달 이내, 과거에는 십오 일 전에 팔았다가 지금 최근 십오 일 동안은 지금 계속해서 주가 들어오죠. 자, 원 단위가 얼마예요? 백만 원이죠. 그러면 얼마예요? 백만 원, 천만 원, 일억, 십억, 십칠억, 십사억, 삼십억, 사십억, 칠십억, 칠십억, 구십억, 오십억. 뭐예요? 계속해서 매수, 매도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얘 퉁친다라고 하고 얘를 퉁친다라고 해도 지금 실질적으로 백억, 구십억, 한 백오십억 정도, 네, 백오십 정도 연기금에서 매수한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외국인도 최근에 들어오고 있죠. 최근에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걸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해주고 있구나라는 걸 체크해 볼 수 있고, 아래꼬리가 달면서 주가 반등을 해줬는데, 자, 분봉상에서 보면 오늘 아래꼬리 달면서 주가 반등해주는 모습이 실질적으로 네, 저항 라인을 뚫어주는 라인은 아니에요. 주가 이렇게 딱 봤을 때 이렇게 하락 추세가 이렇게 진행이 되거든요. 이 추세를 완전히 장악해주는 자리가 없어요. 돌파를 해준 것도 없고요. 주가는 지금 이 자리에서 그냥 바닥 찍고 기술적인 반등으로 횡보하면서 주가 이렇게 올려주고 있는데, 실제 요 구간이 얼마니? 너 얼마니? 보니까 육만 삼천 원을 넘어가주는 구간이 있다가 눌러준 다음에 다시 한번 육만 삼천 원을 넘어줄 때가 얘는 이제 다시 주가는 반등하겠다라는 관점을 볼 수 있고, 우리가 그때 볼 때가 양봉이 보이실 겁니다. 그러면 제가 어제도 뭐라고 했죠? 카카오 매수 가능하다라고 했어요. 왜? 지금 주가 위치는 오랜 기간 횡보하면서 매물대 매집해주는 매집 박스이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지금 자리에서는 눌림 타점 잡아볼 수 있다. 근데 언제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얘기했죠? 여기 적어놓은 거 없나?
아, 적어놓은 거 지워졌네. 자, 언제 매수가 가능하다고 했냐면 제가 양봉에 매수 가능하랬어요. 종가, 종가가, 종가 양봉의 매수 분할 가능하다. 어제도 적었는데 지워졌네요. 자, 이렇게 분할로 매수가 가능하다. 왜 그러냐? 지금 자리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주가를 크게 보면 얼마나 크게 가려고 얘가 이렇게 크게 봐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박스를 치고 뭐예요? 이게 급등 패턴이에요. 분봉상에서도 나오고 일봉상에서 나오고 주봉상에서도 나옵니다. 주봉 보면 되겠다. 주봉을 딱 보면 뭐예요? 주가 보이시나요? 박스를 딱 쳤죠. 이 구간에서 뭐예요? 횡보가 나오죠. 어떤 것 같아요? 여러분들 딱 보시면 안 보여요? 보이시죠? 저만 보이는 거 아니죠? 그죠? 이런 구간에 딱 급등이 나온 게 최근에 뭐가 있어요? 대한전선. 대한전선 보자고요. 대한전선 보면 어때요? 주가 딱 보세요. 주가 하락하고 횡보하는데 자, 여기 박스 이렇게 칩니다. 박스 치고 뭐가 나와요? 이거 다 지우고 자, 보세요. 자, 하락하고 주가 박스를 치는데 지금 카카오톡이랑 아, 카카오랑 똑같죠? 박스 치고 박스 쳐요. 이 박스 구간에서 주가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들어올리는 양봉 한번 나오고 나면 주가 여기서 횡보해준다. 그러면 주가는 급등이 나온다. 이 관점으로 볼 수 있겠죠. 다른가요? 똑같죠? 카카오, 카카오 보세요. 박스 치고 박스 치고 여기서 이제 좀 더 확대를 해서 이렇게 보면 이 구간에서 얘를 잡아먹는 매집봉 하나 딱 발생하면 본다. 그 다음에 주가 반등한다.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얘를 잡아먹는 양봉의 매집봉, 거래대금 동반해야 됩니다. 매집봉이 하나 발생하면 얘는 이제 출발 준비가 끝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자, 요, 요 구간이 중요한 게 자꾸 이렇게. 자, 지금 카카오가 요 자리에 있는 거예요. 요 자리에서 지금 이 구간에서 횡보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횡보할 때 뭐예요? 이런 장대 양봉. 이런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 뭐 한다? 끝났다. 끝났다고요. 장대 양봉 나와주고 얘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장대 양봉 나와주고 흔들다가 급등이 나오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이게 선행 차트, 지금 현재 시장에 나와 있는 선행 차트입니다. 뭐 대한전선, 대한전선 선행 차트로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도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여기다가도 적어 놓을게요. 자, 선행 차트 뭘 본다? 선행 차트 대한전선. 자, 이렇게 보시고 매매하실 때 흔들린다, 멘탈이 신경 쓰이고 흔들린다. 단지 시간의 차이일 뿐이에요. 얘가 대한전선보다 좀 더 크죠? 규모가, 박스 크기가 <laughs> 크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간이 좀 더 걸리는 거일 뿐 여기서 절대 물론 어, 뭐냐 어, 무서워하실 필요 없다라는 거. 연기금도 계속 사잖아요. 우리 자 응원합시다. 연기금도 계속 사니까. 그죠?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너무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네, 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제 채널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 보시면서 네, 용기 잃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께는 제가 장중에 영상을 찍어서 올려도, 매수하자라고 올려도 여러분들 여섯 시 이후에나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게 됩니다. 그래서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께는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카카오 매수 타점이었을 때 카카오 지금 매수 가능합니다 라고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양봉 매수할 거예요. 양봉의 종가 매수할 때 우리 카카오 장중에라도 할 수 있겠죠. 주가 여기 잡아주는 뭐가 나오면 급등, 매집봉이 나오면 그러면 제가 뭐라 그럴 거예요? 자, 지금 카카오 지금 매수 가능합니다 라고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주가 반등할 때 어디까지 갈 거예요? 여러분들 꼭 반등하면, 아니 수익은 언제든 올라요. 꼭 반등하면 수익은 옳지만 조금 십 퍼센트 갔을 때 파는 분들이 전부예요. 진짜 십 퍼센트 갔는데 파는 분들 진짜 많더라고요. 십 퍼센트도 너무 좋죠. 너무 좋은데, 자, 카카오는 지금 단기 관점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육십 퍼센트 먹고 나가시면 됩니다. 근데 중장기적으로 갖고 가신 분들 제가 뭐라 그랬죠? 요 앞에 십만 원 구간까지도 한번 바라볼 거라고 했잖아요. 어, 그죠? 너무 높았나? 그래도 저는 한번 바라볼게요. 그래서 조금 길게 끌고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관점에서 바라볼 거니까 제가 매도할 때도 매도 타점 절반 매도하면서 계속해서 절반 매도 절반 익절, 그러니까 절반 익절, 그 다음에 다시 절반, 다시 매수 이런 식으로 해서 실질적으로 예수금도 늘, 늘려가면서 수익도 받아가면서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네, 지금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구독하신 분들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나요? 어이구, 자, 여기 보시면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가 있습니다. 자, 위에 번호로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구독하셨다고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 답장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답장 어떻게 할 거냐? 장중에 실시간으로 양봉 나올 때 매수 타점, 자, 카카오 지금 매수 가능합니다 라고 문자 보내드리고요. 반등할 때도 단기 네, 칠만 원 넘어갈 때, 네, 육십 퍼센트 넘어가신 분들, 네, 전략 매도 스윙 관점에서는 네, 그냥 홀딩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문자 갈 때 단 또는 스 이렇게 갈 겁니다. 그래서 요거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들 포지션에 맞게끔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카카오 관련된 뉴스나 소식이 있을 때 여러분들 뭐 실적 관련해 가지고 또 소식 나오죠. 자, 있을 때 제가 뭐 할 거냐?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카카오 땡땡땡 호재로 지금 매수 가능합니다. 또는 카카오 땡땡땡 악재로 지금 매도하셔야 됩니다. 라는 문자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긴급한 소식, 긴급한 소식 같은 거 문자 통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옆에 보시는 거 관심 종목들, 저희 구독자님들과 함께 보는 종목들도 관련해가지고 매수 타점 나오거나 아니면 관련된 소식 뉴스 나올 때마다 문자 통보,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지금 구독해 주신 분들, 네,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하신 분들은 잊지 마시고 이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네, 문자 남겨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구독자 십만 명을 목표로 해요. 그래서 모든, 음, 제가 공유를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한 게 제가 벌써 구독자가 몇만? 이만을 달성을 했어요. 이만 이상의 구독자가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한 가지 네, 이벤트를 진행을 하는데 지금 알고 계신 분도 계실 거예요. 뭐요? 바로 바닥에서 나온 이 신호 검색기를 여러분께 무료로 지급을 해 드릴 겁니다. 자, 이건 뭐냐면 실력 필요 없고요. 이거 조건도 없습니다. 그냥 매수하면 돼요. 자, 스윙 계좌 하나 있다라고 하면 그냥 매수하시면, 자, 보세요. 자, 내가 요거를 매수했어. 매수해서 그냥 내가 오 퍼센트, 어, 카카오는 자, 이십 조가 넘어가니까 삼 퍼센트로 잡을게요. 자, 그냥 자동 매매 삼 퍼센트를 걸어 놓으세요. 자동 매매 삼 퍼센트 위에서 자동 매도되게 이렇게 걸어 놓으시면, 자, 매수를 하잖아요. 이렇게 반등합니다. 매수하잖아요. 그럼 반등합니다.
그냥 스윙 계좌에다가 그냥 눌러 넣으시면 돼요. 신호 나온 종목 그냥 시-, 스윙 계좌 넣으시고 매수하시고 냅두면 주가 어느 순간 네, 상승해서 수익이 나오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바닥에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예요? 부담도 없어요. 어, 무슨 말인지 아시죠? 자, 여기만 그러냐? 네이버도 나오고요. 네이버도 보시면 네이버도 나오죠? 네이버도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아까 보여드렸던 거 뭐였니? 어, 여기 대한전선, 대한전선, 대한전선도 보면 대한전선도 나오고 어떤 종목이 다 나옵니다. 그냥 신호 나오면 사면 돼요. 신호 나오면 사면 뭐예요? 주가, 아이고, 주가 어떻게 되죠? 쭉 했을 때 십육 퍼센트 반등하고 얘도 몇 프로가요? 사십 퍼센트 반등하고 십사 퍼센트, 십 퍼센트. 그냥 매수만 해놓으면 됩니다. 매수해놓으면 주가 뭐예요? 그냥 매수했더니 뭐예요? 어, 나중에 한 달 정도 지나고 통장 확인했다, 일주일 지나고 통장 확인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 수익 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보수적으로 뭐 얘는 뭐 대한전선 십 퍼센트 잡아도 되고 보수적으로 오 퍼센트 잡는다 그러면 뭐 일주일마다 한 번씩 확인해 보셔도 되겠죠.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요거는 실력이 필요 없기 때문에 내가 직장인분들은 뭐 출장 가거나 하면 가정주부님들은 뭐 여행 가거나 이럴 때 매매하고 싶잖아요. 그냥 수익 계좌에다가 하나 딱 사놓고 갔다 오면 어느 순간 팔려 있을 거예요. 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 무료 이벤트 진행 중에 있는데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구삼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답장 보내드릴 겁니다. 자, 문, 어, 제가 지금 이거는 이벤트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시간이 없는 관계로 네, 지금 문자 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참고로 저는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있다가 이거 문자 발송이 될 것 같거든요. 너무 바빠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분들 삼십 초면 되잖아요. 삼십 초. 신호 두 글자 남기셔서 지금 이 무료 이벤트 때 받아가시면 되겠고, 이제 이벤트 진행이 좀, 음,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까지는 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네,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가능합니다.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 차트 보면서 잠깐 설명 한번 드릴게요. 네, 대한민국에서 가장 무겁다고 하는 그 삼성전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가장 무거운 종목인데도 노란색 별이 나오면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 여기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반등, 최근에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여기 확대해서 보면 자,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 단기적으로 바닥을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이 대형주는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는 거 아니잖아요. 대략 한 삼 퍼센트 정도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서 칠 퍼센트 반등 보니까 여기도 한 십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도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요렇게, 요렇게 좀 확대를 해서 볼게요. 여기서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기서도 신호가 나왔죠. 그래서 반등을 하면 대략 한 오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여기서도 대략 한 삼 퍼센트 이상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어디야? 여기서도 또 대략 여기서만 또 삼 퍼센트 이상 반등 나오고, 여기까지 가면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
여기서도 육 퍼센트. 근데 만약에 이거를 수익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매수를 분할로 매수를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주가는 또 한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는 이런 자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대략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대략 구십 퍼센트, 음, 구십오 퍼센트 정도 확률로, 구십오 퍼센트 정도 확률로 잘 바닥을 잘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신호만 받아보실 분들은 문자 하셔가지고 네, 요 신호기 네, 받아가시면 되고요. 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핫하잖아요. 원전주로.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자, 바닥에서 별 신호가 나오죠. 그럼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바닥을, 요거는 거의 한 백 퍼센트죠. 바닥을 다져주는, 바닥이 나타나면 어, 이게 바닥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자, 엑스게이트 볼게요. 바닥에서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그러니까 이게 이천억짜리 종목인데 어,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다 상관없습니다. 반등이 이렇게 나와요. 자, 확대를 해서 볼게요. 어, 횡보하는 구간에 나오면 진짜 좋긴 한데, 왜냐면 횡보 구간은 먹을 자리가 많잖아요. 바닥에서 나오면 대략 한 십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나오는 거, 여기서도 보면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십삼 퍼센트. 여기서는 만약에 분할 매수를 딱 한다고 칠게요. 여기서 분할 매수를 여기까지 했어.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와서 신호 분할 매수 딱 하게 되면 여기서 또 몇 프로? 또 십칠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올 수, 나오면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주가 여기서는 또 백 퍼센트 갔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소형주도 이렇게 하게 되면 잘 맞습니다. 이런 것도 맞고, 아이씨티케이 이번에도 또 계속 상승하고 있는 아이씨티케이 신규 상장주는 대략 한 육 개월 정도 지나야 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도 바닥 잡아주고 바닥입니다 나오면 반등, 바닥입니다. 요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일만 명 이벤트로 네, 무료로 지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혼자 하시면서 내가 만약에 매매하는데 이렇게 별 신호가 떠 있다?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래서 아, 이 신호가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하면 손실은 보지 않겠구나. 그래도 대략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어, 잘 맞는 건 백 퍼센트 확률로 다 맞아버리니까 내가 그래서 분할 매수하고 일 차 매수한 다음에 자, 노란 별 여기 또 떴어. 그럼 또 매수하는 게 아니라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 한번 매수하고 그 다음에 대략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더 하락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추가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그렇게 진행하셔도 되고요. 별이 나오는데 그 요거 나, 별 나오고 나서 또 한번 별이 나왔다면 그때 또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만 하시면 진짜 웬만하면 잃지 않습니다. 욕심만 안 부리시면. 네, 그렇게 되는, 음, 신호기니까요. 요거는 제가 구독자님들 드리려고 만든 거니까 공일공, 네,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또는 이 신호만 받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호에 대한 수치만 받아보실 분들은 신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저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꼭 수익 실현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목표가가, 우리 목표가가 십오 퍼센트였어요. 십오 퍼센트였는데 지금 현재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어. 그럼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야 실질적으로 내가 천만 원 매수를 했으면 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수익이 통장에 딱 찍힌다고, 이 금액이. 그쵸? 근데 만약에 십 퍼센트에서 내가 십오 퍼센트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이게 종가의 오 퍼센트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날 십오 퍼센트까지는 갈 거야. 혹은 다음날 십 퍼센트까지 가면 내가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미국장이 빠지면서 만약에 이게 다음날 오 퍼센트 개 파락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물려버려요. 물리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계획에도 없던 뭘 하게 돼요? 물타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비중이 들어가요. 점점 악순환이죠. 악순환. 그죠? 그러면서 시간도 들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내 목표는 십오 퍼센트였지만 내가 십 퍼센트 왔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미 나는 통장에 백만 원이 찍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개파락을 해도 나한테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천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다가 다음날 오 퍼센트가 오르든 혹은 십 퍼센트가 오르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한 만큼 또 만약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 백, 어, 십 퍼센트면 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추가적으로 뭐 한다고요? 수익이 또 찍혀요. 그러면 백 플러스 백이 돼서 이백만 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무조건 수익 실현을 저는 시킨다. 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원래 목표가는 여기지만 어, 중간에서 익절하고 눌러주면 다시 사고 반등할 때 또 익절하고 목표가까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또 네, 익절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네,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위에 공일공 네, 삼구오삼 팔삼오사 요 번호 있으니까요. 여기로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제 타점, 그리고 제가 매, 익절하는 익절 타점이 오면 종목명과 매수 타점, 종목명과 익절 타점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매매했던 한 두 가지 정도의 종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 동영상 쇼츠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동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누르시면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런 거 보시게 되면 클로봇 같은 경우, 넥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에 올린 것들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넥스틸 한번 쳐볼까요? 하나씩 넥스틸. 네, 볼게요. 최근에 올린 게 보시게 되면 네, 언제죠? 삼월 사일 날 올리고 나서, 자, 삼월 사일이 이날인데요. 장대 양봉 이후에 이날 종가 매수 진행하자라고 해서 이날 이후에 저희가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어, 휴스틸, 넥스틸은 제가 종가로 매매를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동영상을 다시 클릭하시면 제가 언제 있죠? 넥스틸, 휴스틸 어딨니? 자, 여기 보면 써있죠? 종가 매수 가능하다. 종가 매수 가능하다. 휴스틸도 뭐라고요? 종가 매수 가능하다. 그러면 휴스틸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라고 했는지. 삼월 사일날 또 얘기했죠. 엘엔지 관련해가지고 삼월 사일 휴스틸, 휴스틸도 볼까요? 네, 휴스틸도 보면 삼월 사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그죠? 삼월 사일 보이시죠? 자, 삼월 사일날 들어가서 이날도 저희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십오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어요. 저희가. 어, 휴스틸도 십오 퍼센트 이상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페이지 보시면, 네, 저희가 뭐 또 최근에 많이 먹고 나온 게 사면이 있어요. 또 사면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사면을 또 보면 사면을 언제부터 저희가 계속 잘라먹게 했었냐면, 자, 보면 일 개월 전이죠. 일 개월 전에 뭐라 그래요? 어, 사면 수익 실현을 재매수합니다. 이거 계속 수익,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네, 누적 수익 칠십 퍼센트 수익. 자, 그러면 사면을 보면, 자, 계속해서 우리가 처음 들어갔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렇게 해서 계속 끊어먹기 해서 사면은 지금 이백 퍼센트 이상, 어, 대표적인 저희 종목이죠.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현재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뭐한다? 매수 타점을 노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집을 보거든요. 저는 매집을 봅니다. 그래서 하락하던 추세에 반등, 첫 언덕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는데 얘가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조금이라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때부터 저는 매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뚫어주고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게 파동이 얘를 뚫어줬기 때문에 전 언덕을 뚫어줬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얘 매집하러 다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 매집하러 가는 이 파동, 자, 제 매수 타점 어디라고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어디예요? 익절 타점. 이 구간을 저는 익절을 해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엘리어트 요게 일 파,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이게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이 파에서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엘리어트 이 파에서 내려오죠? 엘리어트 이 파가 내려올 때 엘리어트 일 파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눌림, 이 파에서 눌림, 그리고 삼 파 쭉 올라오죠. 요거 먹어요. 어디서? 바닥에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오는 매매. 여기서 매집할 때 저는 언제 한다고요? 엘리어트 이 파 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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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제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몰라요. 저도 맞출 수는 없어요. 다만 제가 보는 건 앞에 있는 매물을 얘가 소화하면서 올라가, 앞에 있는 매물이 있는데 얘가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냐, 그 의지를 뭘로 보냐면 거래 대금으로 봅니다. 형님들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다 뭐 이런 걸 다 돈 주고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 보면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 있잖아요. 형님들 여기다가 제가 구독자 지금 십만이 목표입니다. 네, 구독자 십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 올라오는 건 잠 끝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양방향 소통이 지금 불법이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나중에, 나중에 올려드리고, 어, 나중에 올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화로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십만 구독자 같이 가시죠. 네. 네, 카카오 돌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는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구간에서 주가는 뭐예요? 매집봉을 발견을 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출발하는 신호가 뭐라고? 매집봉에 거래대금 터진다라고 하면 뭐예요? 아, 얘 이제 출발하겠구나. 그러면 주가가 거래대금 터지고 횡보가 나오면 여기서 뭐예요? 무조건 팔지 말고 홀딩해야 되겠죠. 홀딩, 홀딩. 왜요? 홀딩해야 주가 반등할 때 우리가 수익을 볼 거 아니에요. 여기서 뭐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왔다 갔다 하겠죠. 그거 좀 흔들어주는 거 못 버티면 결국 슈팅, 슈팅 나올 때 이 일단은 이 정도의 파동으로 주가 상승할 거거든요. 요거 못 먹는 거예요. 너무 아깝잖아. 너무 아깝잖아. 전체적인 이 큰 박스의 상단 부분에서 매집하고 있는데 이 구간에서 주가 한 번 더 반등 나온다. 와, 이거 너무 좋지 않나 이거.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요. 어, 이 자리에서 지금 우리는 매수 관점에서 볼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눌림 안 주고 주가 매집봉 나오면서 여기서 횡보하면 뭐 한다고요? 여기서 매수할 겁니다. 여기서는 홀딩할 거고 여기선 겁먹을 자리 아니고 여기선 들어가야 되는 자리예요. 아셨죠? 만약에 만약에 눌림 기다리는데 양봉 여기서 밑에서 안 나오고 위에서 나온다면 어떻게 해요? 어, 그것도 거래대금 터졌다라고 하면 매수해야 되는 겁니다. 왜? 매집봉이니까. 이해되셨죠? 이해 안 되신 분들은 네, 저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해 안 되신 분들 구독해 주시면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할 때 매수 타점 공유해 드리고요. 익절할 때 익절, 익절 타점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바닥에서 나온 요 신호 검색기요. 여러분들 요거 무료 이벤트 할 때 지금 신청하셔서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십 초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어, 놓치지 말고 요거 이벤트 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